진짜 존나 맛없다.
아니 형도 머리 진짜 아 진짜 밤마다 야단 좋아하는 머리가.
I fucking love you.
잘 가고.
Motherfucking love you. I fucking love you.
보고 싶을 거야.
Yeah, I fucking love you. I fucking
지금 누구누구 나왔어 지금 애들?
저기 어제 만난 애들 다.
다 나왔어? 얼굴?
민찬이 한번 소개해봐. 자기소개. 얼굴 안 나오니까.
왜, 뭔 소리?
뭐 할 예정이야?
내일 예수님 생일이니까 예수님 생일 축하 멘트 한번 해줘. 아 씨발려나.
하나 선물이야. 뭐야 이거?
예수님 생일 뭐야?
아, 뭐야 이거? 쓰리디 프린팅으로 만든 폰 케이스거든.
야, 하나도 안 맞는다.
오, 머리 얼마나 잘 어울리는데 지금.
너무 예쁜데? 너무 아니 냉동식품.
그니까.
사게?
맞고 없구나. Bye.
신발 유튜브
Bye.
바이.
Bye. 어, 저기로 가? Bye. Bye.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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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옛날에 엄청 재밌는 거 봤다. 형아가 이렇게 어, 형을 뭐 <laughs> 와
이렇게 재훈이 영화 보고
어, 뽀자뽀자로 나는 걸 때 이렇게 씩씩하지가 않고 어 안녕하세요. <laughs>
벗겨봐.
여기도 바뀌어 이제.
어? 왜 털이 많지? 어, 털이 많아. 머리 짧아야지.
뭐야?
네, 네 엄마다.
네 엄마다. 이번에 수연이
시작.
이제 빨리 세판 플레이해야지.
경기 가능?
<laughs> 이기면 인정?
<laughs> 쌉인정.
어? 키가 안 무거워.
어?
왜 이래? 이래 안 돼. 안 돼, 씨발.
왜 이래?
어?
잘 안 먹는데 쟨 또 못 넣었어.
아, 이거 치고 있었구나.
<laughs>
말다.
뭔가 맞아. 뭔가 맞아. 뭔가 맞아.
어? 아, 영상이가?
응. 음식료 됐어. 아니.
메트로가 됐거든.
어.
다시 들어가.
아, 귀찮아. 오케이. 길이. 어이. <laughs> 이렇게 세 명이 돌려가지고.
어, 샘에서 많이 나온 거.
그렇지. 좋은 생각이. 돌리기.
어, 일 대일.
이제 하나, 이.
제발 간다.
와 이게 아니 그냥 바꾸고 아니 존나
<laughs> 백두산?
야, 딴 말 안 하기로 했잖아.
내가 언제?
딴 말 안 해야지 솔직히 했는데.
아니 아 이거 또 아니 씨발 아니 형한테 아니 열두 번 보고 싶냐고.
살짝 올려봐.
뭐?
나는 그거 두 번 봤었어. 분노의 질주.
안 물어봤고요.
일단 끝났다. 니 어차피 니 아, 누르기 전에 그랬어야지. 맞나 이거? 눌렀다 이거.
재밌네.
재밌지.
이건 맞다. 어, 어 지금 맞다. 아니 이건 정의를 잘 모르겠다.
뭐지?
똥을 이렇게 오래 싸죠?
아니, 살다 보면 똥 좀 쌀 수 있는 거 아닐까?
오래 쌀 순 없어. 백두.
음.
오케이.
뭔데?
시동 나왔어?
시동이네. 아니 왜냐면 시동 백도 시동 또 이런. 어, 나 안 돌렸는데.
오케이, 고.
얼마나
하고 있다는데. 들어가 보자.
음. 어.
목포에서 홍성 사이로는 기온이 떨어지면서 어는 비가 내리고 있으니까.
딱 가슴 위치 올리면은 네 머리야.
하는 거지? 야, 나 미안해, 키 큰 거거든? 나 백육십 거든. 아, 더럽다고니! 거야. 나 백육십 돼.
변신 몇이야?
백육십.
아니, 그냥 보통 키인데?
그치, 네가 큰 거야.
그래.
난 전혀 다르지 않아.
근데 미국에는 여자애가 백구십이야.
잘가.
바이요. 사진 보내고.
그거 꾸몄으니까 시은 씨한테 한 번 더 영상 편지 찍어.
인수 시킬까?
시켜 뭐.
이천 원이요?
아니 근데 진짜 여기 시간 이래도 되는 거야?
어. 그냥 이래도 되는 거야?
그게 아니라
사십오만 원에서 오만 원. 지금 몇 분의 일이 날라온 거야? 구분의 일이 날라온 거야. 지금이라도 나가실?
응?
<laughs> 다 시켜놓고.
나갈까?
야, 그게 진짜 flex 아니냐?
계산만 하고 나가자.
Flex.
계산만 하고 나가자 그냥.
여기
다시 다시 뭐라 뭐라 해야 되지? 어떻게 하라고?
이거 이거
맛있는 척하다.
있었어?
찍고 있었어.
연습을 좀.
그게 리허설.
찍고 있었어?
아, 개, 개 어색해 진짜. 아 약간 진짜 약간 이렇게 물어보라고 이러고 있다가 어, 뭐야? 어, 뭘 찍고 있어? 어.
니처럼 한 거야.
아니 아니면 약간 성대모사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찍고 있었냐? 진짜 새끼 아니야 이거는. 네, 찍고 있어 그래.
내가 말이야 승환이 친구야.
안녕하세요. 저는 승환이 친구 강은구입니다. 다음에 한국 오시면 만나고 싶어요. 그 제가 그때 혹시 여자친구 있으면 버리고 갈게요. 다음에 오시면 사이다 한잔해요. 시현 씨 다음에 한국 오시면 승환이 빼고 저랑.